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한양입니다. 저는 역시 한양이 돌아왔죠. 제가 이편 진명이 지금 제 눈앞에 지금 보입니다. 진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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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명 넌 내 거야. 진명 넌 내 진명 놓칠 뻔했다.
Yeah, baby.
자, 잡자 진명! 와씨, 와씨, 가시 잡다. 자, 또 진명 잡았습니다. 어쨌든 진명.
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에떼떼떼 진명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내 부하가 되지 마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내 부하가 되어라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내 부하가 되지 마. 여러분들 우리 뭔 에스크 파티냐? 야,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슬픈지 안다? 아니, 전 이런 놈이 바로 사기꾼입니다. 여러분들 이 게임 사기꾼. 아니, 저 사기꾼 왜 지금 나온 거야? 저 사기꾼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 같아요. 따다단, 따다단. 자, 어쨌든
아, 내 공자야.
왜요?
에, 저는 뭐. 이거 줄게. 이거 뜯어. 뜯어진다.
난 또 광고 봐야지. 이거는 끝나고 바로 에스코트 나오는 거. 이거 인정하죠? 그치, 에스코트 인정. 방송? 방송, 방송. 넌 방송사고에 필요한 놈이. 방송사고구나.
과자 먹으려면 먹어. 은성아, 이거 안 먹어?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먹었죠? 이거 앉아서 먹어. 맛있어. 야, 할머니가 먹었어야겠네. 너 안 먹어?
이제 우리 또라이 국 대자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또라이 국 대자.
맛있어?
내가 응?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오늘의
우리 소중한 거.
그만하고 그 남의 집에는 가지 마.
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.
알았지?
난 지하국
어?
응?
어? 가자고 해도 안 된다 그래.
미금만 200원 한번 모아볼게. 또 왜 처음부터 이러지? 아무것도 안 썼는데?
신비 소환!
그 아이템이 하나도 안 나왔네?
은성아, 이거 버린다. 야, 이거 버려. 버리지 마.
계단 이거 만들었고 신사숙녀 여러분, 내 최신 발명품이래.
됐어, 빨리 마셔.
이날만을 기다렸다.
보통 식량이에요? 열망을 기다린다. 열망했다. 우리 집 멸망했다. 너무나 슬퍼. 너무나 슬펐던 것이다. 그렇기 때문에 하다 신사숙녀 여러분, 내 최신 발명품이라고.
지하국 대적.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.
모든 공격을 이겨내는 불사의 힘, 세피르 카드의 힘.
야, 얼른 마셔, 이거. 이거 또 흘렸어. 아이, 진짜. 정말 그냥. 빨리 마셔, 임마. 갖다 씻게.
간다. 제 신발명 쿵. 내 부하가.
신비 소환!
이날만을 기다렸다.
모든 공격을 이겨내는 불사의 힘.
여러분들 지금 진짜 이거 기억으로
난 지하국 대장. 내가 바로 어둠의 왕.
카드의 힘.
여기서 나올
아니지.
한번 가볼까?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고치가게 마시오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자꾸 시도수 나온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뛰지 말자.